지원이 입에 넣고 앙앙앙 하는 거야.
뭐?
봐.
아.
이쪽도 아. 아. 이. 아 해봐, 정훈아. 정훈이 큰 어금니 언제 날 거야?
이가 어금니가 났어?
응?
어금니가 났어?
아니, 큰 어금니 언제 날 거냐고.
아, 언제 나냐고.
어. 어이구. 이게 뭐야?
뭐야?
자동차도 눈 맞고 지금 회사 가고 있어. 얼굴이 빨갛다.
타이어를 교체하니까 훨씬 더 빨라졌는데?
안 돼.
오, 돌아가야지.
엄마야.
이쪽으로 다시. 자, 정원이 먼저. 오, 잘하는데. <laughs> 달려, 달려. 우! <laughs> 아이코.
아이고.
아이고. 아니야, 올 수 있어. 와봐, 일로. 아니야, 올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니야.
아니야.
그래, 그러면 내려와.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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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정원 어디 갔지? 까꿍. 까꿍. <laughs> 오?
어떨지.
여기 있지. 정원이가 또 어디 갔지? 까꿍. 거기 있었네. 으차, 으차. 우와, 우와. 정원이야 나왔다. 점프, 점프. 어이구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메뚜기 같네. 오? 우다다다다다다. 오이?
시작.
아, 달려, 달려. 날 못 잡게 달려. 어이야, 달려, 달려. 우와, 오. 오, 오이구, 꽁했다.
엄마.
조심, 지원이 조심.
포도.
<laughs> 지원이 엄청 빨리 오지?
어.
응. 저기에 저 배밀이야, 배밀이.
안녕.
안녕. 저 지원이한테 조심. 손 조심. 손 조심. 아, 시원 갔다. 응.
내가 그.
이렇게
정원이 아랫입술 왜 그렇게 버르통 내밀고 있어?
집중.
귀여워.
뭐? 뭐야?
정원이 엄마가 귀 파주고 있어. 지지꾸꾸들이 나오고 있어.